우리 여기 왜 모인 거예요?
저 잘 모르겠어요.
저도 몰라요. 왜요? 밥 사줄라 그러나? 배고픈데?
배고파.
그쵸?
제가 알기로는 팀장님 오신다고.
아, 그래요? 오늘?
팀장님이요?
네. 아, 저기 계신다.
팀장님 어디 계시지?
팀장님 어디 계시나요?
팀장님.
팀장님 저에게 왜 모였어요?
저 왜 모였나요?
아나운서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이 할 미션은 추억여행이에요.
네. 추억여행.
추억여행이요?
네, 아나운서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한전이 이제 나주로 이전하게 되잖아요.
네.
그렇죠? 이전하기 전에 지금까지의 한전의 수많은 추억이 깃든 이곳을 다시 되돌아보는 것이 이 게임의 목적입니다. 네. 제가 여러분이 찾아가야 할 주요 장소 5곳을 이 가방 안에 넣어놨습니다. 이거 드릴 테니까 뽑아주시면 돼요.
제비 뽑기 진짜 오랜만에 해보는데. 아, 근데 뽑기 전에 우리 그냥 하면 재미없으니까 벌칙을 정해요.
네. 네. 벌칙 뭐 할까요?
제일 늦은 사람이?
제일 늦은 사람.
알았어요.
민망한 거.
민망한 거? 뭐로 할까요?
민망한 거? 춤추기?
노래 부르기?
<laughs> 좋은데?
무슨 춤추기? 노래?
노래춤 어때요? 노래춤.
노래춤.
노래 좋아요, 좋아요.
저희가 또 한전 아나운서니까 그럼 한전 로고송 부르는 건 어때요?
그래, 좋다.
그럼 꼴찌가 한전 로고송 부르는 걸로?
노래랑. 아, 좋아.
네, 알겠습니다. 그럼 뽑기 시작하겠습니다. 누가 먼저 뽑을래요?
저요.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언니부터?
네, 하나 뽑으시고.
열정이 넘치시네요.
네.
네, 뽑으시고, 네.
저 이거.
제가 이거 하나 뽑고.
네.
네, 제가 마지막 뽑겠습니다.
좋습니다. 기대가 되는데 빨리.
네? 그러면 제 여기 적힌 곳을 찾아가는 거예요?
예, 다들 뽑으셨나요?
네네.
네.
그럼 지금부터 그 힌트 종이에 주어진 장소를 누가 가장 먼저 찾아오는지 게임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 지금 바로
나 먼저 달려갈 거야.
가장
가나요?
나 먼저 지금 가야 되는 거예요?
먼저요?
자, 준비 시작!
시작해 주세요.
어떡해! 근데 이게 고개가 소리라고 했으니까 아무래도 전화기일 수도 있어요. 잠시만요. 여보세요? <laughs> 아니죠? 네. 아니네요. 이거 아니에요? 이거.
제가 찾아야 할 곳이 바로 이곳이었습니다. 바로 신문고 앞인데요. 고객의 작은 목소리도 크게 듣겠습니다라는 로고와 함께 정말 커다란 북이 위치해 있습니다. 여러분 신문고 아시죠? 조선시대 때 백성들이 억울한 심정을 알리기 위해서 대궐 밖에 있는 북을 두드려서 자기 억울한 심정을 얘기했다는 데서 유래한 그런 북인데요. 이 북처럼 항상 한국전력공사는 고객들의 소리를 듣기 위해 열려있는 기업입니다. 2011년도에 기획재정부에서 선정한 또 공기업 고객 만족도 결과에서 최우수상을 받기도 했고요. 13년간 그 자리를 유지해오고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고객의 소리에 늘 열려있는 한전, 나주에 가서도 이 마음 변함없길 바라면서 저는 미션 클리어하고 한번 뛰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어디 있나? 맞다, 여기 있다. 네, 저도 이곳에 들어오고 정말 깜짝 놀랐는데요. 이곳이 바로 안정적 전력 공급의 컨트롤 타워, 바로 전력수급 상황실이라고 합니다. 전국 각지로 전력이 어떻게 공급되고 있는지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장소인데요. 전력 수급에 이상이 생기면 이곳에서 가장 먼저 탐지를 하고 사내와 또 외부로 알리는 그런 시스템도 갖추고 있다고 합니다. 비상 상황이 발생하면 가장 빠르게 대처하기 위해서 수시로 모의 훈련도 진행을 하고 있다고 해요. 지난 여름에는 전력수급 비상경보인 관심이 발령되자 우리 한국전력공사 조한익 사장님이 직접 이곳을 방문하는 등 한전 건물 내에서 가장 핵심적인 역할을 맡고 있었다고 합니다. 이제 전남 나주의 새 본사로 그 임무를 넘겨주지만 우리가 그동안 전기를 별 탈 없이 쓸 수 있었던 데는 이곳 바로 이곳 전력수급 상황실과 또 이곳에서 근무하셨던 분들의 노고가 있었음을 기억해야겠습니다. 네, 이제 가볼까요? 급해가지고.
저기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있는 이곳은 어딜까요? 바로 제 뒤에는 한 비석이 놓여져 있는데 이 비석은 여기가 한국전력공사의 본사 부지였음을 알려주는 표지석이라고 합니다. 이 비석에 적혀있는 대로 1986년에 한국전력공사가 바로 이곳에 위치하게 됐는데요. 이전에는 바로 이곳이 봉은사의 땅이었다고 합니다. 봉은사란 뭐냐? 바로 역사적인 승려를 배출한 절을 의미합니다. 그만큼 이 자리가 명당 중에서도 최고 명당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이제 나주로 한국전력공사 본사가 이전을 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보여줬던 멋진 모습만큼 나주의 에너지밸리에서 더 멋진 미래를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아나운서 김민영이었습니다. 이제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것은 한전 메타세콰이어 길입니다. 오래된 한전 삼성동 본사의 역사를 느낄 수 있는 곳인데요. 아름다운 곳인 만큼 이곳을 떠나기가 무척 아쉽게 느껴지네요. 메타세콰이어 길은 그동안 한전 직원분들이 산책을 즐기셨던 곳인데요. 봄과 여름에는 싱그러운 느낌으로, 가을과 겨울에는 고즈넉한 느낌으로 우리의 곁을 항상 지켜주었습니다. 이곳의 메타세콰이어 나무들에게 그동안 수고했다고 전해주고 싶네요.
제가 찾은 이곳은 중소협력기업 상품 전시관입니다. 이곳에서는 제품 경쟁력은 우수하나 판로에 어려움을 겪는 중소기업에 대한 홍보를 돕습니다. 이처럼 한전은 한전과 중소기업에 대한 동반 해외 진출 전략을 세워두고 있습니다. 한전의 계획을 크게 보면 강소기업 육성, 현지 기반 구축, 시장 개척, 해외 홍보 강화 등 4가지 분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분야별로 총 13개의 지원 산업을 통해 중소기업도 살고 한전도 사는 동반 성장의 기틀을 마련하겠다는 게 한전의 생각입니다. 본사가 나주로 이전한 후에도 계속해서 지원이 이루어진다고 하니 앞으로의 행보가 더 기대됩니다. 늦었어요.
1등. 자, 3명이 남았습니다. 야, 꼴찌 누구?
야! 야, 그거 꼴찌 아니잖아. 꼴찌 아니니까 괜찮아요.
네, 꼴찌 누구예요? 꼴찌 누구예요? 누구 안 왔죠?
저기 오고 있는데.
아, 이정훈 씨 빨리 와요.
얼른 와요. 꼴찌 하셨네요.
언니의 춤과 노래 기대됩니다.
오늘 벌칙 어디서 할까요?
기대해도 되죠?
벌칙 어디서 받을까요?
거기 계단 있는데. 오늘 사람 진짜 많다.
아, 한빛홀 앞에 그 계단. 알겠습니다.
이게 식 있다 보니까. 네.
네, 지금까지 저희가 한전의 새 본사, 전남 나주 새 본사로 이전하기 전에 삼성동 본사를 마지막으로 되돌아보는 그런 추억여행을 한번 해봤는데요. 다들 즐거우셨나요?
네.
네, 이제 전남 나주로 이동하는 새 본사도 더욱더 많은 활약을 부탁드립니다. 자, 저희는 지금까지 KEPCO 서포터즈 아나운서 팀이었고요. 자, 우리 다 같이 KEPCO 화이팅!
화이팅! 빛이 있어 세상은 밝고 따뜻해. 우리들 마음에도 빛이 가득해. 빛은 사랑, 빛은 행복, 아름답고 행복한 세상 만들어가요. 만들어가요.